학원을 다니게 된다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요소가 무엇입니까? 이렇게 얘기했는데요. 우선은 학원을 다니게 되면은 나한테 필요한 게 뭔지, 그리고 그 학원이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. 학원은 되게 다양한 성격들을 가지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운영하고 있는 학원은 이제 영상 연기를 이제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연기가 이제 기초적인 거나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, 그렇죠. 기초부터 활동하는 내용까지 다 가르치긴 하지만, 성격 자체, 분위기 자체가 촬영이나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하는 수업들이 많아서 전공자들이나 그런 친구들한테 좀 인기가 좀 있어요. 활동하는 친구들도 많고, 그러니까 활동이라는 것이 여러분 생각할 때 막 top class 배우들만 있는 게 아니니까, 아무래도 진짜, 진짜 나는 이제 해볼까가 아니라 본격적으로 나는 배우 아니면 하지 않겠다, 이런 식의 마인드를 가지는 친구들이 좀 많아요. 그러네. 그러니까 연기를 잘하든 못하든 내가 제대로 해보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이제 많아요. 어떤 역할을 이렇게 오디션이나 이런 걸 좀 많이 좀 주선을 하려고 하고 하는 학원들이 있고요. 또 뮤지컬 쪽 해가지고 노래라든지 이런 춤이라든지, 특히 이제 뮤지컬에 좀 특화된 그런 걸 가르치는 이제 학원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연기 학원들이 이제 입시 학원들이 되게 많죠. 대부분의 연기 학원이 입시 학원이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자세히 보면 다 한다고는 해요. 다 한다고는 하는데 조금만 이렇게 찾아보면 그 학원의 대표나 그 학원의 강사분들이 주로 경력이 어디에 좀 중심이 되어 있는지, 어떤 것들의 경력이 있는지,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선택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내가 필요로 한 것을 가르쳐주는 학원이 어디 있는가, 이거를 먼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하고 맞아야 돼요. 아무리 유명하고 아무리 잘 나가는 학원이라도 나하고 안 맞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학원을 다니게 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나하고 잘 맞는지 안 맞는지를 봐야 되고, 그 중심은 내가 원하는 커리큘럼이 있는가, 내가 원하는 방향을 해결해 줄 것인가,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거죠. 많아요. 기획사에서 운영하는 학원도 있고요.
뭐 하여튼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요. 좀 부지런 떨고 이제 찾아봐야 돼요. 그거는 나한테 내가 원하는 게 뭔지. 그러니까 연기가 기초적으로 부족하고 하면은 뭐 신체 훈련이나 소리나 이런 기본기를 많이 이제 다루고 가르치는 학원을 가야 되고, 내가 좀 이렇게 배워서 많이 좀 이렇게 나를 좀 노출시켜서 보고 싶다 그러면 그런 거를 하는 학원들을 좀 가야 되고, 그런 스튜디오를 가야 되는 것이고, 나는 이제 다 배웠고 난 이제 다 할 줄 아는데 아, 난 이제 이렇게 출연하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많이 주선하는 그런 학원을 가야 되겠죠. 아무래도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학원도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. 그래서 내가 가장 나한테 필요로 하는 것이 해결해 줄 수 있는 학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